안녕하세요. 직장인유튜버 마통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래곤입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주식 어떠셨어요?
망했죠. 아주 개망했어.
어떻게 해요? 장이 안 좋았어요?
어, 그것도 있는데 금요일날 이제 코로나 사 단계로 가면서 장이 폭락했거든요, 처음에.
네. 네.
그리고 사실 그냥 버텼어도 되는데 아, 너무 무서워서 제가 막 점심시간에 엄청 던졌어요. 아이, 다 현금화해야지. 그리고 회복했, 좀 회복했더라고요. 그걸 잊고 원래 떨어지는 날 막 베팅하면 안 돼요. 단타 치면 안 되는데 초반에 떨어지니까 그거 만회하겠다고 무리하게 오르는 애들 들어갔다가 어, 그게 솔직히 그 손해는 안 봐도 될 손해인데 괜히 쓸데없는 짓을 많이 했어요.
말아먹었군요. 맨날 그렇죠.
에이, 단타는 안 하려고요. 그래서 어쨌든 좀 할까요?
네. 네, 그러시죠. 오늘 그 해외 주식 준비하셨잖아요.
네.
레인저 에너지 서비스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레인저 에너지 서비스 RNGR 뉴욕 거래소에 상장된 주식인데 현재 시총 약 이천억, 그리고 주당 한 십 달러 정도 합니다.
네.
결론은 이 주식은 사면 안 됩니다.
<laughs> 맨날 얘기하시는 게 사면 안 된다는 것 같아요.
사면 안 돼. 어, 이거 결론이야. 그냥 결론. 일단 그
본인 주식은 어때요? 사면 돼요, 안 돼요?
제 주식도 사면 안 되죠. <laughs> 내 주식도 사면 안 돼.
<laughs>
왜 사면 안 되냐? 일단 회사 좀 볼게요. 일단은 그 유전 쪽 있잖아요.
무슨 회사예요? 네.
오일 쪽에 서비스 제공하는 회사.
아, 그럼 뭐 가공?
예. 각종 서-, 물류부터 각종 안전관리 제어 서비스,
네. 아, 그럼 이송해주는 그런 서비스인가요?
이송 플러스 뭐 생산할 때 아 이게 얼마만큼 생산하고 있다 모니터링 해주고 관제 서비스 제공합니다.
아, 아, 그러면 이번에 그 뉴스에서 많이 나왔던 해킹 당했던 그런, 아, 네.
그럴 수도 있어요. 원자력 그런, 그런 것도 있어. 근데 그러, 그렇게 하기보다는 되게 마이너하는 거. 왜냐면 시총 이천억이라는 거는 그렇게 막 여러 작업장을 한다는 건 아니에요.
좀 짧게 짧게 하겠.
네, 그래서 지금 기업 개요 보면 그런 서비스 하고 있다 이런 거고, 지역은 미국 잘 모르지만 대략 이 검정색 부분 하고 있습니다.
그 많이 하네요, 생각보다.
네, 그리고 본사는 휴스턴에 있다고 해요. 보시면은 이제 저런 차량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운송하나 봐요. 이거 채워가지고 영화에서도 본 차죠.
아니지 않아요? 저 생산기지 그런 거 아니에요?
저거 옛날 그 게임 티베리안 성 보면 나오는 거였는데, 티베리안 성 게임 알아요? 커맨드 앤 컨커?
높다.
<laughs> 아무튼 이거 관제 서비스하는 이 플랫폼 서비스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지금 보시는 이 장비들이 유전 쪽에서 좀 시추할 때 쓰는 장비들인가 봐요.
네네.
그래서 이걸 대여해 줍니다. 렌탈, 렌탈 서비스.
지들이 쓰진 않고 렌탈입니까?
네, 렌탈 서비스 이런 걸 해주고, 그리고 뭐 기사 보면은 뭐 이런 거 해준다는 거고, 이제 플랫폼인데 얼추 그냥 보면은 안전관리, 그리고 이거 이드라이브는 지금 아까 그 자동차 있잖아요.
<laughs> 네.
자동차 어디 가고 있는지 추적, 그리고 생산할 때 열 체크, 사람, 그리고 스케줄 관리 막 이런 것들 플랫폼입니다.
음, 음, 대단한 건 아니네요.
네, 그래서 매출액을 보면 지금 제가 원화로 환산으로 좀 보기 쉽게 눌러놨거든요. 매출액이 이천이십 년 기준에 약 이천억, 그리고 영업이익 밑에 보시면 적자다, 마이너스 백칠십억. 그래서 이거를 그 전년도 이천십구 년도에 좋았을 당시에 했으면 매출 삼천팔백억에 영업이익 백사십억이면은 이래야 시총이 이천억이 나올까 말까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너무 비싸다는 거예요. 지금 작년에 실적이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실적이 들쑥날쑥해서, 그래서 아니 이게 주가 오르는데 분기 실적이 좋았냐? 분기 실적도 안 좋아요. 삼월달 보시면은 영업이익 적자고.
그렇다고 그럼 누적적으로 이익잉여금이 좀 많냐? 이익잉여금도 적자입니다. 결손이에요. 마이너스 이백억. 좋은 게 없어.
근데 주식은 오르네요.
이게 제가 봤을 때는 기술적 반등인 것 같아요. 왜냐면 보시면은 애널리스트 컨센서스 목표 주가 육 점 팔 달러예요.
네.
지금, 지금 십 달러인데 다만 십 년치를 두고 보면 쭉 내려가다가 그냥 반등을 쭉 하고 있는 거예요.
네네네. 반등하기 시작하네요.
계속 일 년 내내.
음,
그래서 차트가 좋아가지고 지금 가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딱 부딪힐 만한 때가 왔어요.
지난 거 아니에요?
부딪, 지나기도 했지. 아, 이거, 이건 들어갈 수가 없어. 결론은 들어가면 안 된다. 이게 결론이에요. 회사가 유전 쪽 이런 쪽은 아예 업황이 확 좋아지던지 아예 실적을 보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서 조금 그래요.
네.
오일 및 가스 장비 서비스는 그렇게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럼 해외 주식은 여기까지 하시고요.
네.
어, 국내 주식
국내 주식 오늘 범양건영입니다.
네, 다시 한번 얘기해 보시겠어요?
범양, 아, 범양건영.
<laughs> 암입니까? 암.
아, <laughs> 제가 못 들어본 회사에서도.
<laughs> 어, 킬 들어오겠는데 이러다가 <laughs> 회사에서.
음. 일단은 여기 홈페이지에서 검색을 했어요.
네.
했는데 첫 장에서 이렇게 네이버에 뜨다 보니까 첫 장 보면 시총 천팔백억, 주가 칠천삼백 원에 금요일날 좀 많이 올랐어요.
네.
그리고 매출액은 근데 천사백억밖에 안 돼. 이미 시총이 매출액보다 높아요. 그리고 보니까 토목시설 및 건설업이에요. 업황은 오래됐고 천구백오십팔 년이니까 종업 백삼십 명에 평균 연봉 괜찮아요. 높아요. 그러면은 그냥 이건 봤을 때 얼추 이미 시총이 높다. 매출액 대비해서 시총이 넘어버렸잖아요 이미. 그리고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마이너 건설사잖아.
음, 그쵸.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게 구미 송정의 범양 레우스 지금 분양 중 칠월달에 분양한대 오픈. 제가 들었던 생각은 이 주식은 모르겠고 구미 송정 센트럴포에 저거를 청약을 넓으면 하냐.
아, 또, 또 시작하네. 또, 또, 또 시작이야.
<laughs> 나 이거 좀 비중있게 들어갔어 이거.
아우. 음, 알았어요.
그래서 홈페이지가 여기 유튜브 찾아가지고 이거 삼십 분짜리 영상이거든요. 이걸 다 봤어요. <laughs> 구미에, 아니 구미 잘 못 들어봤죠. 근데 일단 밑에 저요. 구미 시청역 구미 정중앙에 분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방, 구미는 지방권 비규제 지역이거든요. 뭐가 좋냐? 전매가 가능하고 십 퍼센트만 있어도 투자가 가능하고 세대주 세대원도 일 순위, 다주택자도 일 순위, 중도금 육십 퍼센트까지 나옵니다. 그러니까 투자할 수 있다. 어, 모델은 수혜입니다. 그리고 뭐 공급은 오십구 제곱미터 백사십, 팔십사 제곱미터 삼백사십 세대 하고 있고요. 시공률 평가 구십삼이에요. 그러니까 좀 마이너해요 진짜. 육십사 년 되기 좋아.
그러면 중소기업인가요?
네?
중소기업에 들어가는 거죠?
아, 이 정도는 진짜 중소기업이죠.
아니면 소기업인가요?
소기업에 가까울 수도 있어요. <laughs> 아, 근데 건설을 어때 하잖아요. 여기 건설하니까 뭐 소기업이라고 하기 좀 그렇죠.
아, 근데 건설을 한다고 다 같은 건설은 아니잖아요.
어, 그건 맞아. 어쨌든 아주 뭐 노른자 땅에 하는데, 근데 구미가 이거 평당 한 천백에서 천삼백에 분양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싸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삼십 평 기준 삼억 삼천.
싼 거 아니에요? 삼억 삼천이면? 강남, 강남 기준으로 해봐요.
서울이나 서울 기준이나 강남 기준으로 그렇지 구미잖아요. 그 여기 제가 그래서 주변 시세 봤는데, 아니 주변 시세다고 신축 그렇게 하긴 했는데 구축 같은 경우에는 그거보다 평당 이삼백은 훨씬 낫고, 그리고 일단은 얘네가 푸르지오나 이런 거 아니잖아요. 범양 레우스잖아. 아, 그래서 투자가 좀 애매하더라고요 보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약간 비규제 지역이라는 그런 조건은 좋은데, 예.
조건만 적어보군요.
근데 뭐 그런 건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교통 호재가 있어요. 이천이십삼 년에 대구권 광역 철도망이 돼서 대구 옆에 있거든요. 그래서 대구 경북권역이 사십 분대 단위 생활권으로 해서 이제 교통 호재가 있습니다. 광역 철도가 깔리나 봐요. 어쨌든 지역 자체는 뭐 나쁘지 않다. 그래서 뭐 청약 일정입니다.
그럼 들어갔죠.
네.
아, 이걸 들어가자고? 이건 못하고 제가 아까 워커님 보여드린 게 이거 고객 설문조사 이벤트 이거 찍으면은 스타벅스 쿠폰 추첨을 통해서 주고 있습니다. 현장 위치는 이렇게 됩니다. 구 케이비에스 자리.
케이비에스가 팔아먹고 갔구나.
네, 자 이제 기업 보겠습니다.
네. <laughs> 사람들이 욕하고.
<laughs> 자, <laughs> 아니 건설사인데 제일 이런 게 중요하지.
이거는 너무 찌라시를 돌리고 있나. 아.
이게 이거 망하면 엔엔도 망하는 거야.
음, 알았어요.
<laughs> 사업장 하나 무너지면 몇 개나 한다고.
음. 마통님이 선택했으니까 망하겠네.
<laughs> 일단 범양건영은 이제 종합건설업체에서 토목, 건축, 주택, 플랜트 쪽 합니다.
음. 음.
하고 있고 플랜트도 합니다.
플랜트요? 기름.
아 아니 아니 뭐 플랜트라고 하면은 다리 하, 거, 다 그런 거에 터널 막 이런 기초.
아, 다리요? 음.
보면은 뭐 이천이십일 년도 건축 시공능력평가 구십삼인데 본사는 부산입니다. 부산 업체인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모험 납세자상 좀 상 같은 거 중간에 좀 몇 개 받았어요.
음, 의미 없네요. 음.
왜 의미 없죠. 근데 사업을 봤는데 좀 특이한 게요. 보면은 뭐 주택 아파트 다 하고 재건축 개혁 재개발 하는 건 맞는데 민간임대주택을 만듭니다. 그 순간 딱 봤죠. 아, 민간임대주택을 만든다고? 그렇다면 요새 많이 정책적으로 밀고 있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일단 잠깐, 아 근데 그 전에 아파트 보고요. 아파트는 지금 사업장이 이렇게 되고 있고요. 용인, 구미, 부산 이렇게 있고요.
네네.
이게 그 약간 박스형 주택이라고 해가지고 단순하게 네모깍 해가지고 금방 만드는 찍는 조립식 주택 이런 것도 만듭니다.
조립식이요? 네. 그걸 뭐 아무 데나 다 하던데.
그래서 지금 주가는 십 퍼센트가 이렇게 뛰긴 했는데 보시면은 매출액이 좀 들쑥날쑥해요. 작년 기준 천사백억에 영업이익은 뭐 백억대 나오고 있어요. 뭐 이런 건 좋아요.
음.
근데 검색하니까 결국에는 이재명 관련주가 됐어요.
아, 근데 너무 멀지 않아요?
왜냐 임대주택 때문에, 정책주 때문에 그래요.
아, 그래요? 대구인데?
아, 그거 상관없이. 그러니까 이게 정책만 맞으면은 그냥 질 수 있다.
음.
그래가지고 미친듯이 이제 쭉 올랐거든요. 삼천 원대 하다가 이재명 여론조사 일 위가 나오면 애가 오름 반응을 결국 한 거예요. 어쨌든 올랐으니까. 그래서 그냥 네이버에다가 그냥 이재명 관련주가 지금 치잖아요. 그러면 지금 옛날에 아니 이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옛날에는 이재명 관련주라 치면 첫 페이지에 뜨는 게 에이텍 막 이런 게 뜰 수가 있어요.
다 올랐나요? 네네.
근데 지금은 처음 뜨는 게 지금 이 화면이에요. 오늘자 화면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범양건영이 뜬다는 거예요. 상위에. 그리고 연관 검색어가 옆에 보시면은 일성건설, 형지 엘리트, 범양건영으로 이재명 관련주가 가장 지금 확률이 높은 게 얘네로 지금 분류되고 있어요. 그래서 오르는 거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음.
그러면은 일성건설 얘는 뭐냐? 똑같아요. 그냥 민간임대 공공주택. 근데 일성건설은 좀 더, 좀 더 큰 회사예요.
너무 위험한 것 같은데, 이거는. 아, 그래요? 작전주 아니고? <laughs>
음, 좀 작전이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제 이천 원대 가지고 있어가지고 이거는 거의 팔고 있고요.
음.
괜찮았어요. 일성건. 형지 엘리트는 형지 교복, 교복업체거든요. 그렇게까지 뭐 관련이 있다 그건 잘 모르겠어요. 이거 좀.
이건 잘못 사면 안 되겠네요. 이거는 적잖아요.
음, 안 좋아, 안 좋아. 형지 엘리트는 진짜 들어갈 게 아니고 일단 그래서 범양건영은 좀 들어가기 좀 어려울 것 같고 이재명 관련주로 제가 그냥 시황 대신해서 좀 몇 개 봤어요.
네. 네네.
이재명 결국 정책주로 밀고 있는 거, 수술실에 씨씨티비 설치해야 된다 말씀하셨거든요. 씨씨티비 쪽은 코맥스가 있습니다. 참고로.
코맥스요.
네, 일단 그렇게만 한다. 그리고 에너지 정책으로 지열 수요 에너지 강조하셨습니다. 관련주로 지엔원 에너지라고 해가지고 지열로 뭐 사업을 하나 봐요. 그리고 아까 하는 주택정책 기본 공공임대 관련해가지고는 범양건영 거 말고 이제 에넥스하고 가구업체, 그리고 하츠라고 이제 주방업체. 오늘 것 중에 하츠가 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사기에는.
하츠가요?
네, 예전에 팔천 원대부터 말씀을 좀 드리긴 했는데 하츠가 레인지후드 시장 점유율 일 위예요, 국내에서. 그리고 재무라든지 시총이 무난합니다. 현재 보시면은 오늘자 시총이 천육백억인데 많이 올랐어.
근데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닐까요?
많이 오르고 차트 꺾었거든요.
네.
꺾었는데 믿을 거는 실적인데 실적이 괜찮아요. 그냥 매출액 올해 예산 천사백억에 영업이익 백억인데 작년 대비해서 훨씬 좋잖아요. 이게 이어질 것 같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런만 봤을 때는 주가가 조금 부담스러운 수준이긴 하지만 이런 상태에서 제일 좋은 전략은 스윙입니다. 위로 아래로 그냥 사고팔기.
네.
저는 하츠는 좀 그렇게 접근하려고 하고 있어요. 일단 오늘 준비한 정보가 여기까지입니다.
뭐 범양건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접근하는 게 제일 좋을까요?
접근 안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항상 그렇죠.
어, 저건 진짜 <laughs>
그러면 마통님 주식은 어떻게 접근하는 게 좋은 겁니까?
제 주식이요?
네.
제 주식은 인버스 개념으로 <laughs> 팔아야죠.
끊으시는 게 빠르겠네요.
어, 주식은 위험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안 하는 게 제일 나아. 아실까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통이었습니다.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